오늘 밤 열한 시에 방송하는 tvN 뉴 인생 술집에는 연예계 대표 절친으로 알려져 있는 매력적인 세 배우 홍지민, 소이현, 정애연이 출연합니다. 무려 삼십 킬로그램 감량 성공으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은 홍지민은 다이어트와 관련한 다양한 에피소드를 밝혀 이목을 집중시키는데요. 특히 과거 첫 번째 다이어트 후 만난 남편과의 연애 후일담을 공개합니다. 홍지민은 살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춤을 배우러 갔다가 남편을 만났다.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상견례를 끝내고 칠 개월 만에 결혼하게 되었다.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바로 요요가 왔다고 말했고, 이에 출연진들은 이 정도면 사기 결혼 아니냐는 반응을 보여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전언입니다. 소이현은 남편 인교진과의 첫 만남부터 결혼까지의 에피소드를 공개하는데요. 그녀는 열여덟 살 때 같은 소속사를 들어가며 알게 되었다. 결혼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남편과 처음 만났을 당시를 회상했습니다. 이어 인교진과 십 년 동안 정말 친한 친구로 지내다가 지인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진지하게 만나보자는 갑작스러운 고백에 지레 겁을 먹고 도망쳤다. 좋은 관계를 잃을까 두려워 연락도 끊었다가 두 달 뒤 내가 다시 연락해 결혼을 전제로 사귀자며 프로포즈를 했다며 흥미진진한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를 털어놨습니다. 한국의 줄리아 로버츠라는 별명을 가진 정애연은 최근 본 작품 중에 하고 싶었던 역할이 있었냐는 질문에 영화 독전에 출연했던 배우 진서연 씨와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다. 나도 영화 속 캐릭터가 탐났다고 밝혔습니다. 극중 배역에 대해 배우로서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한다며 앞으로 다양한 작품을 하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내 눈길을 끌었습니다. tvN 뉴 인생술집은 매주 목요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됩니다. 사진은 티비엔으로부터 제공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